하지만 그의 능력 중 가장 으뜸인 건 모태솔로는 꿈도 못 꿀 연애 스킬이야. 어렸을 때부터 연상 and 글래머 킬러였던 그는 쭉박 누님들만 콕 찍어 사귀어왔거든. 10살 연상의 이혼녀 머쉬 로메로를 시작으로 숨막히는 대문자 S라인의 주인공 젬마 와키슨, 클럽에서 만나 밤새 부비부비를 즐긴 패리스 힐튼까지.
하지만 그녀들은 스쳐가는 인연에 불과했어. 바로 심봉사도 눈뜨게 한다는 역대급 최강 몸매의 그녀 이리나 샤크와 분홍분홍 열매를 맺으며 지구인들의 부러움을 지대로 몰빵받았거든. 2010년부터 연인이 된 두 사람은 공식 석상마다 함께하는 건 물론이고 남의 시선 따윈 out of 안중, 레알 핫 뜨거운 연애 코스를 밟았어.
호날두는 2013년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별 1차전에서 환상적인 해트트릭을 성공시킨 뒤 젖병 세레머니를 선보이며 이리나의 임신 소식을 기대하게 만들기도 했는데, 그녀에게는 이미 가슴으로 낳은 아이가 있잖아. 비주얼만큼이나 심성도 고운 이리나는 다른 여자가 낳은 호날두의 아이까지 지극정성으로 챙기는 모습을 보이면서 웩스로서의 합격점을 꽝꽝 받아냈다는 말씀?
그런데 애석하게도 2015년 새해를 알리자마자 결별 소식을 알린 두 사람, 호날두의 바람기가 문제라는군.